Carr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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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thy family! Carrie!
아, 진짜 편해. 어떡해. 너무 좋다. 엘리가 이 아지트에서 또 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요즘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플리퍼즈! 그 플리퍼즈를 가지고 언박싱을 하는 게 아니라 꼬마 캐리, 꼬마 엘리, 꼬마 캐빈, 그리고 콜라의 플리퍼즈를 만들 거예요. 재밌겠죠? 좋았어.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우리 꼬마 친구들의 플리퍼즈 만들기. 자, 그럼 친구들, 지금부터 우리 꼬마 친구들의 플리퍼즈 만들기 재료를 소개합니다. 먼저, 짜잔! 흰색 종이, 스케치북도 되고 도화지도 되고 에이포 용지도 돼요. 알록달록한 색연필 또는 사인펜, 가위, 스카치 테이프, 짜잔! 페트병 뚜껑, 그리고 클레이. 오케이, 좋았어. 먼저 친구들 여기 종이 위에다가 병뚜껑으로 동그라미를 먼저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살짝 겹치도록 이렇게 해서 이런 느낌. 우선 꼬마 캐리, 꼬마 캐빈, 콜라를 만들어줄 거니까 네 개를 빨리 그려봅시다. 짜잔! 자, 친구들 이렇게 그렸죠? 이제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자, 싹둑싹둑. 가위를 사용할 때는 손 조심. 동그라미 모양대로. 짜잔. 자, 이렇게 네 개의 눈사람 모양의 종이를 만들었고요. 오, 그려봅시다. 여기에다가 이제 꼬마 캐리부터. 꼬마 캐리는 머리, 머리를 이렇게 윙크. 파란 색깔로 멜빵 바지를 짠 하는 거지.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분홍 색깔 티셔츠를 입고 있으니까 분홍이로 멜빵 바지. 좋았어. 됐어, 됐어, 됐어. 똑같지 않아요? 그럼 친구들, 같은 방법으로 꼬마 엘리랑 꼬마 캐빈 그리고 콜라 마저 만들어 볼게요.
이제 중요한데 콜라가 눈도 검정이고 코도 검정인데 검정색 사인펜으로 가면 눈, 코, 입이 없어지겠지? 아, 안 되니까 갈색으로. 어쩔 수 없어. 그 누가 누가 너 검정색이래? 내가 최대한 콜라야 너를 예쁘게 해주고 있는 거야. 콜라 기다려 기다려. 우리 친구들, 엘리가 지금 이거 만든 거 무슨 플리퍼즈죠? 콜라 플리퍼즈예요. 자, 무조건 콜라예요. <laughs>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콜라 같다! 콜라지! 완전 똑같이 해. 이게, 이게 콜라지 뭐야. 친구들, 이렇게 해서 엘리가 꼬마 친구들이랑 콜라 아주 잘 만들어줬고요. 오늘 가장 필요한 이 페트병 뚜껑을 사용을 해볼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짜잔! 클레이! 클레이를 요 병뚜껑 밑에 이렇게 반으로 채워서 넣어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꼬마 엘리 있죠? 몸 부분을 붙여줄 거예요. 약간 요렇게. 여기 뒤에를 이 빈 종이 있죠? 요걸로 요렇게 붙여줄 거예요. 친구들, 지금 이렇게 엘리가 붙여줬어요. 과연 플리퍼즈처럼 설 수 있을까? 와, 잠깐, 이거, 이거 바로 되면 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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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을 것 같은데? 친구들, 세워보도록 할게요. 어? 셋. <laughs> 약간 깨우뚱 하고 있죠? 엘리가 이쪽으로 클레이를 좀 많이 넣었나 봐요. 그러니까 요, 요거, 요거를 맞, 이거를 맞춰야 돼. 이, 이 클레이 양을. 클레이 양을 중심으로 몰고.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아, 이 클레이 양 진짜 중요하네. 자, 자, 자. 우선, 세우기 성공. 세우기 성공. 그다음에, 움직여! 서라! 아무리, 아무리 힘들어도 다시 일어나야지! 그렇지, 꼬마엘리! 넌 다시 일어나야 돼! 힘들 때도 우리 꼬마 엘리는 다시 일어나는 걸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준 거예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친구들 요것도 약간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요 머리를 좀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꼬마 엘리. 이 부분에도 좀 무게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자, 우선 그러면 꼬마 캐리, 꼬마 캐빈 제대로 한번 가봅시다. 됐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나! 꼬마 캐빈, 너도 아무리 힘들어도 일어나야지! 오! 아, 야. 아, 이게 중심 맞추기가 조금 어렵네. 오, 잘 섰어, 잘 섰어. 오케이, 좋았어. 우리 꼬마 캐빈이 다시 일어섰어!
성공! 좋았어! 가면 갈수록 친구들 엘리 잘하고 있어요. 콜라 갑니다, 바로. 어, 콜라. 어, 아이, 우리 콜라 화면 잘 봤네. 갑니다. 대박, 대박. 진짜 잘 됐어. 그렇지, 이게 플리퍼즈지. 아하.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자, 우리 꼬마 캐리. 단번에 설 수 있을 것인가? 오케이! 꼬마 캐리야, 가자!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됐다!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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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자, 인사! 친구들, 안녕! 안녕! 됐다, 됐다, 됐다! Good.